이 누르면은 저 마이크 표시 저거 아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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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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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야.
돈이 돈이 이놈 이거 이거.
뭐요 뭐요 뭐요.
이리
님들 모르겠다, 모르겠다.
그냥 죽어 그냥. 아 잠깐만, 죽을 거면 나, 이 사람이 할배가 할배가 빨라 할배가 빨라.
아, 그래, 댕균이 죽여. 아, 아, 댕균이. 알바가 빨라. 알바.
할배가 금방 죽어.
네가 제일 빨라. 네가 제일 빠르다. 네가. <laughs>
어, 나 근데 진짜 죽을 것 같아. 그만 살려주세요.
아, 그래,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유 오케이.
자 이제
그만해, 그만해,
야야야야 야야.
화면이 해보죠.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자, 저희는 그 원래 진짜 굉장히 엄청난 강도의 들이었습니다.
일?
근데 경찰에 잡힌 거야. 근데 그 엄청난 보석금을 누가 내주고 우리를 꺼내준 거지. 그래서 그 사람한테 오만 달러의 빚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일 일마다 갚아, 아, 삼 일마다 갚아야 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근데 그 사람은 교화 목적으로 우리 보석금 내준 거 아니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천 달러.
아니야.
우리한테 빚, 우리한테 빚을 다 놨어요. 오만 달러예요. 오만 달러. 근데 이제 천천히 갚으라고.
아
예, 나중에 level up을 하면 저희가 스킬을 배우면은 강도도 하, 강도짓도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우리 아무것도 없잖아요. 우리 족밥 도둑들이라서 조용히
출발이요.
오.
훔쳐야 합니다.
아, 그러네. 이게 좀 무기도, 무기 여기 보면은 여기 캄, 뭐야, 컴퓨터에 상점 있고 작업되고 아이템 주문 이런 게 있어요. 우와, 지, 지렛대. 야구 봤다.
우리 다 훔치고 다 죽이자.
그게 뭐 뭐고 루팅이야 뭐.
아이, 뭐, 아이, 뭐, 저거 그거 전문가죠, 뭐.
아, 누구 한 명 맞으면 당장 말해. 그냥 다 쫓아가서 <laughs> 진짜 그 아, 다 오러 가야지.
아, 다구리 깔라고? <laughs>
안녕하세요, 도둑입니다. 어 뭐야, 여기 옆에 사람 있어요.
야, 그럼 막 뛰어다니면 어떡해?
바, 바로 앞에, 바로 옆에 사람 있어요. 문에.
야, 조심해, 조심해.
당신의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아 할배 트롤.
아.
아, 꼬리 밟혔잖아요.
야, 내, 내가 냄비랑 토스트 다 훔쳐.
저 누구야 누구?
저, 저 담배, 담배.
야야야야야야, 내, 내 때리러 온다, 때리러 온다.
아니 할배 왜 글로 갔어요? 창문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아니야, 강, 어어.
어?
어?
이거, 이거 되게 비슷한데?
야, 경찰이야. 뛰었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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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어? 어, 뭐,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 도, 도대체 도망가래요.
들키지 마, 들키지 마.
도대체 도망가래요. 진짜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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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안 들키면 안 들키면.
안 들켰어?
경찰차 훔치자.
경찰차 <laughs> 이거가 콩밥인 줄 아나?
못해, 못해.
<laughs>
안 되는구나.
어, 공부하면 내가, 내가 경찰인데?
경감이잖니.
영, 영감.
할배 이리 와보세요.
할배 영감.
경감.
<laughs>
<laughs>
여기 이런 돌멩이 같은 거 있는데.
자, 도대체,
댕균씨 도와줘요.
할배,
도대체.
댕균 도와줘요.
할배 이리 와보라고요.
어, 잠깐 잠깐 경찰차 때문에.
야, 이 개새끼야!
야! 이 새끼가!
여기 이렇게 돌멩이 같은 거 있어요.
이 새끼가!
이거를
돌멩이,
죽을래 너?
여기다 이거 던지면
이 새끼야! 우리가 좀도둑으로 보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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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바,
오면은
Nice nice nice.
바, 바, 바위를 찾아, 할배.
아 케이블 타이가 없다.
바위를 찾아.
돌멩이 돌멩이.
도망가죠, 일단.
돌멩이를 찾아.
피가 없는데. 그래서 저한테 이런, 이렇게 처음 해봐요.
들어갈게요. <laughs> 어쩌라고요.
재밌어요. 제, 다들, 다들 해봤어요?
<laughs> 그냥 평소에 하라 그럴 때 좀 하지. 어 뭐야?
야, 야, 그렇게 막 들어가도 돼?
아니 어쩐지 안 열리더라 씨발. 댕균씨.
예?
아니 어쩐지 자꾸 문 열었는데 누가 닫더라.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야, 조심히 들어가, 제발.
오케이.
오케이. 저거 전, 전, 저 전문가입니다.
조심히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이거 이를, 이 꾹 누르면은 문 살살 열거든.
Anybody there? Anybody there?
어, 야야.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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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아! 들켰다!
야야야야야, 어디 어디로 나가 나가는
에이, 에이,
어떡하지?
길이
어디로 나가, 어디로 나가?
아! 아, 뭘로, 뭐, 뭘로 때렸다.
야, 야, 어디로 나가, 어디로 나가?
나가는 길이 없는.
도대체
일단, 일단 눕혀, 일단 증인 눕혀.
눕혀 눕혀 정인 눕혀.
눕혀요?
뭐야 이거 나무 문도 때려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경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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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경찰, 경찰, 경찰.
누, 눕혀, 눕혀. <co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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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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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야, 꺼져. <laughs> 다 꺼져.
아,
어, 나 피 없어.
야, 나 꺼져.
아, 죽었다.
살려주세요!
아야 이
<coughs> 이거 생각보다 어렵네.
아!
<laughs>
야, 근데 너네는 너무 도둑이 아니라 무슨.
그러니까 그냥 그 집주인처럼 돌아다닌다는 것들은
그래.
우리는 의적이요.
알았어.
부활.
이제 진짜 죽으면 안 돼요, 여러분. 이제 살릴 수 있는, 살릴 수 있는 게
유호, 우차.
자,
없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자. 야, 자, 저 조용히 나가야 돼, 우리.
조심조심. 조심조심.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멈춰요, 멈춰요. 기다려봐요.
조심조심.
있거든요? 부엌에 있거든요? 조심해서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조심조심. 아니 이게 안 걸린다고?
어, 나와, 나와. 됐어, 됐어.
이렇게 대놓고 한 이, 이건 뭐야? 이게 말이 돼?
아이, 뭐. 오히려 좋죠, 저희한텐.
겜적 허용인가요?
네, 겜쩍 허용. 여기 바위 하나씩 주워요.
이거 이거 못 털어?
여기, 여기 우리 못 터는 곳인 것 같은데? 아니, 어, 털 수, 어, 된다, 된다.
아니 lockpick 있으면 돼.
내가, 내가 열어줄게.
싸우자.
어!
야, 야, 저, 저, 저.
이걸 안 들켰다고.
둘이야, 둘!
둘이야?
부부다!
둘, 둘이야? 둘이야?
둘이다, 둘. 정면은 위험하다. 자, 창문으로 진입하겠다.
안 돼, 창, 아니, 창문, 안 돼, 안 돼. 야, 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카, 카메라!
야야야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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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카메라!
아, 도대체!
아이 정말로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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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이 집 아까 보니까 남자 혼자 방망이 들고 살더라고.
오, 야, 있어. 대머리야, 심지어.
이수 이수 대머리야.
대머리래요, 대머리 할배.
어!
그 그건 나야.
아, 아.
<laughs>
야, 잠깐만, 이거 지금 우리 시간이 없어. 집에 가야 돼.
아, 가요?
<laughs> 이제 아침 됐어, 집에 가야.
아, 뭐야? 어.
근데 사람들이 푸나 봐. 어? 야, 씨씨티비 다시 달았거든요? 제가 이거 부술게요.
같은 곳이구나.
씨발놈이.
응.
오!
아니 이 정도면 명사수 아님?
명사수죠.
정사수.
준비되셨어요, 다들? 앉아, 앉아, 앉아.
어?
이거 열, 열자. 열어봐, 열어봐. 다들 lockpick 좀 해봐.
오케이, 오십 달러, 오십 달러, 오십 달러, 오십 달러.
스마트폰! 스마트폰!
나이스, 나이스.
스마트폰!
이거 lockpick, lockpick, lockpick 해봐.
어, 어떻게 하려고요? 됐다. 뭐야, 한 번에 이때만 끝냈습니다, 제가.
어, 나이스, 나이스. 너도, 너도 이거.
제가 할 거예요. 제 겁니다.
<laughs> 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우리 팀이야, 팀.
멍청한 카메라가 그 나를 침입자 모습 일사구오.
멍청한 카메라가 계속 나를 침입자로 표시하잖아요.
어, 일사구오?
일사구오.
여기, 여기 보안 패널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어, 일사구오.
근데 카메라 이미, 이미 부셨잖아요. 카메라.
어, 그쵸. 이럴 수 있다 라고 알려드립니다.
잠금 해제, 잠금 해제.
자, 이제 우리가 문을 열어야 되는데 창문을 열어야 되거든요. 여기. 근데 창문이 없잖아.
유리칼이 없어요.
자, 아, 바위 하나씩 들어봐. 바위 하나씩 들어. 창문 하나씩 잡아. 이거 깨고 도망갈 거야?
에? 여기 열려, 열리는데요?
어, 열려? 거기, 거기 먼저 들어가.
어, 저, 저, 오른쪽,
가자, 가자.
어, 잠깐만, 나 안돼, 안돼.
오른쪽.
사람 있어.
아닌데? 어, 아니, 아니, 아니. 지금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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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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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 들어, 들어. 할배. 어.
오, 나이스. 다행이다. 이제 훔쳐, 훔쳐, 훔쳐.
저, 저,
에프 누르면 손전등이에요?
어.
어, 야, 이거 선풍기, 선풍기 훔쳐, 누가. 이거, 이거 주먹으로 까면.
어, 누 소리 냈어 누가?
누나요.
야!
아!
야,
아, 누가 문, 누가 문
아!
야, 누가 때려, 누가 때려!
닫았어.
<laughs> 창문, 창문!
야!
아야야.
아, 창문 씨!
아, 누가 문 닫았어.
아, 나 또 죽. 아, 창.
뭐야, 도, 도원씨 마이크 사졌어. 저, 저.
야, 야, 간다, 간다, 그쪽 간다, 간다, 간다!
간다고요?
어.
할배, 할배, 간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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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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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들어, 들어, 들어.
야, 우리 돈 없어서 이거 어떻게.
아, 저 오십 달러 그 했는데?
<laughs> 돈이 못 살려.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우리 돈이 아니야. 그 돈이.
아.
어.
제가 그래도 와인이랑 아까 훔쳤는데 그거 줍지?
어, 어, 주워, 주워, 주워야 돼. 야, 야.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어!
온다, 온다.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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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야야야야 스마트폰 스마트폰.
여기 창문 열려요? 안 열리지? 그렇지. 그거야, 댕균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열어, 열어.
안, 이게 안 들킨다고?
야, 앞에, 앞, 앞에, 앞에, 앞에 트랩 있어, 트랩 있어. 조심해, 조심해. 오, 야, 야.
어, 앞에.
오, 이제 가자, 들어가, 들어가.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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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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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야, 야, 트랩 있어, 트랩 있어. 야, 야, 트랩 있다, 이거.
트랩을 밟으면.
나가, 야, 야.
아!
<laughs>
뭐, 뭐, 못 들어가나?
어떻게, 어떻게. 야, 야, 들,
저, 저,
그걸, 그걸 숨는다고 숨은 거예요, 댕균 씨?
소스.
야,
어.
없냐?
야 댕균아 여기 프리미엄 가스통. 이건 이건 금고 이건 뭐고.
청진기 없어서 우리 못해. 야,
청진기가 필요해. 여기 또 있다.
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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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각행사.
이 잡지. 여기 들어가.
라픽, 저 라픽 먹었어, 저 라픽 먹었어요.
락 락비 그래 그래 니가 들어라 락 그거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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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비버, 비버 뭐야, 여기?
가자 가자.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얼빵해 보이냐?
<laughs> 나, 나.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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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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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뛰 뛰 뛰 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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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띠띠띠띠! 도망가, 도망가!
저는요.
몰라. <laughs>
댕균 튀어요, 튀어요. 나와요, 나와요. 아무도 없어요.
지금 아니 앞에 있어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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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대놓고 보고 있는데요?
야, 많이 털었다 많이 털었어요.
많이 털었다. 진짜 많이 털었다.
야, 천백구십.
형 지금, 지금, 지금. 오.
댕균 올 거예요.
지금, 지금. 고. 오케이.
도망가!
어, 눈, 눈 가려. 어, 눈 가려. 자, 어.
도망가.
어, 야, 야, 집 열쇠, 집 열쇠. 야, 야, 야!
할배가 할배, 할배가 할배, 할배가 있어. 야, 이 새끼야!
전화한다, 전화한다.
어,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된 거. 털 거 털고 털 거 털고.
<laughs> 잘했다, 잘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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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부수, 부수,
잘했다, 잘했다,
야, 야, 야!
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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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수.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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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불가피했어, 불가피했어.
야, 이 개새끼야. 아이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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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어, 피겨, 피겨.
밖에 돌아다니.
여기 피겨.
오케이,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타워 펠리 뭐 뭐시기.
어, 뭐 많아요. 졸라 많아. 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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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기타다.
카드, 카드 훔쳐, 카드 훔쳐.
신용카드, 시, 신용카드, 신용카드, 신용카드.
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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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휘발유, 휘발유 버려.
아, 잠깐 잠깐.
신용카드는 아 휘발유로 여기 불태워요.
불태워라 여기를.
증거인멸.
아니, 아니. 아, 면도, 나 면도, 면, 여기, 여기, 기타, 기타, 기타.
됐다 됐다 됐다. 나 꽉 찼어 꽉 찼다.
댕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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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봐.
꽉 찼는데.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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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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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댕균아 여기 여기
야, 댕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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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갑, 지갑. 뭐, 뭐야, 뭐야, 뭐야,
기타 기타.
여기, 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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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타.
뭐야. 뭐, 니기타 어디, 어디.
아 뭐 이렇게 시끄러워 도둑들이.
야, 나가, 나가,
<laughs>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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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가, 야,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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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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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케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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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나나나나나나나나
나가, 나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나나나나나.
<laughs> 이 도둑 맞나 이거. <laughs>
저도 같이 놀, 저도 같이 놀면 안 돼요?
아, 진짜, 진짜 우리도 같이 놀고 싶다.
<laughs> 아유, 같이 놀고 싶은데 진짜.
아, 도원이 어디 갔어?
어이구, 아쉬워라 정말로다가.
진짜 이렇게 재밌는데.
빨리 돌아가요.
저단네.
아, 돌아갈까 그러면은?
그래요?
<laughs>
Oh yeah, 드디어.
돈이 살아나나?
Oh yeah, 됐다.
자, 여러분 이게 그리고 금액을 넣으면 천 원을 넣으면은 천 원이 다 이월되는 게 아니에요. 신용카드는 보시면은 추천 신용카드 도둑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게 신용카드 도둑이라는 기계를 사면 현금을 인출해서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거야.
아,
아,
아하.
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이거는 이천, 이천 원짜리 있네, 이천 원. 그래, 이천 달러. 아!
어휴,
어, 뭐야?
야야.
죄송 죄송.
<laughs> 도아, 야, 도아, 우리 팀이야.
잘못 누름, 잘, 잘못 누름, 잘, 잘못 누름, 잘못 누름, 잘못 누름, 잘못 누름,
어? 팀이야.
그래서 이거 야를 어디에 팔면 되는 거고?
<laughs> 개처럼, 왜 개처러워요?
네?
잘못 눌렀어요.
괜찮아요?
저걸 어디에 파노?
여기, 여기다가 넣, 넣는 거거든.
<laughs>
어디에?
여기다. 그러니까 이게 네.
저, 저도 들어갈게요. 아, 야!
너
왜 죽어?
이, 와,
후차!
야!
부활!
와, 이거.
빠빠빠빰!
야!
빠빠라빰!
아니 이게 사, 야 죽네? 여기 들어가면? 아 이거 팔지 마. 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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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는 거 아니야. 아직 파는 거 아니야. 팔지 말고 일단 갑시다.
역시 이거 유리 깨야겠는데요?
와, 이백칠십팔 달러.
왜 말을 하고 <laughs> 씨발 깜짝이야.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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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빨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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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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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됐다, 됐다, 걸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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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어.
이거 도로가 아닌데. 뒤에 나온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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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온다 온다 온다.
정문 나온다. 정문으로 나가자.
온다, 온다, 저, 자, 자, 자.
아, 좋됐다.
들어가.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저희 같은 집 털다니까 도대체 어디 갔어?
잠깐만요. 저희 여기만 털고 갈게요. 자전거다.
어, 어,
야가 문을 닫았네.
자전거.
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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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어.
어, 오오오.
내가 내가 이거 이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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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할배, 예, 자, 나 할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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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이거.
그 작은 집이 가져갈게 가져갈게 일단. 이
어, 런닝머신도 훔칠 수 있어.
어,
러닝머신을 어떻게 옮겨?
구라예요.
어, 됐다, 됐다, 더, 더, 더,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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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더, 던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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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졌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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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할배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잠깐 잠깐 다 치우고 가자 가자 가자.
아, 나 근데 왜 안, 왜 댕균 되는데 나 왜 안 돼?
이, 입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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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국.
이걸 했었어요.
저, 저, 저,
아저씨 온다 온다 온다
댕균 일단 갑시다.
가야, 가야.
일단 절로 갑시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이자 정문이다.
아니 그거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이자 정문.
놓고 가, 놓고, 놓고.
집으로 들어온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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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문 닫았디 아저씨가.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요.
할배가 문을 열어놓을게 내가.
좋았어요. 합, 저 합 잘 좋았어요.
아까 그 첫 번째 보이는 창문으로 들어갈게.
어 깜짝이야.
으,
네.
오, 일단 불가피하게 지켜봐야겠네요.
단발이 뭐 포인트 뭐야? 네, 됐었습니다.
나 꽉 찼어, 나 꽉 찼어, 나 꽉 찼어. 나, 나, 나 놓고 올게.
왜냐면 여기 또 창문이 열립니다.
네,
놀랍게도.
아, 거기 열려?
어, 야야, 집 열쇠, 집 열쇠.
나가.
<coughs> 어 뭐야?
아, 아 할배.
아, 아, 여, 아이고 미안하다. 야, 나가자. <laughs>
에헤.
에헤이.
어?
야, 괜찮아. 야, 나 전자 피아노랑 컴퓨터랑 다 훔쳤어 그냥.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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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도망가자 일단.
내 기름통도 훔쳐왔다.
나, 나 댕수 나와요. 댕수 나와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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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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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모른 척, 모른 척, 모른 척, 모른 척, 모른 척, 모른 척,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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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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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
아, 우리 선량해, 선량해, 우리 선량해, 우리 선량해.
띠, 띠, 띠.
확실해?
어, 그냥, 그냥 지나가는데 진짜?
너무 선량해. 숨어 있어, 숨어 있어. <laughs> 너무 무서워.
무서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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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 얘들아, 얼굴이 너무 무서워. 얼굴이 너무 무서워. 얘들아.
무서워요.
어, 댕균 씨 입술 너무, 입술 너무 반짝거려요.
무서워. 걔가 너무, 너무, 너무 생그래. 립밤 발랐어?
어, 입술이 어떻게 이렇게 빨개?
네, 무서워가지고.
아직 있다, 아직 있다. 경찰 아직 있어.
어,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댕균 씨, 댕균 씨, 댕균 씨 여기, 여기 창문 붙여져 있어요.
창문 열어놨어. 창문 붙여놨어. 야, 노트북, 비싼 노트북.
눈 뜨고 자는데요?
그러게요.
야, 그럼 무서운 말 하지 마.
진짜 눈 뜨고 있는데?
그걸 와 쳐다보고 있노 그걸.
아, 이, 이, 이쁜 지혜에서.
<laughs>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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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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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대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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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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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야, 뭐, 아, 잠깐, 우리, 야, 잠깐, 나 지하실이란 말이야!
잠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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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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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야, 야, 나 못 나가!
악녀야 나와라.
나 지하실이야!
화이팅!
경찰 아직 안 왔어. 왔다.
경찰, 경찰, 경찰 와서.
야, 나 숨어 있어 볼게, 숨어 있어 볼게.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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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너네, 넌 내가 살려주잖아.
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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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요.
얼마고 그게.
이거 한번 내려볼까요? 얼마야?
얼마고? 오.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이러면은, 어, 넣지 마, 넣지 마, 넣지 마, 넣지 마.
아 됐네, 됐네. 넣지 마라, 넣지 마라.
어, 이게, 이게 초과가 안 돼서, 이거 다 그, 요 안에다 넣을까요? 차도 좁은데? 여기, 여기 선반에다가. 이번엔 백일 동 뒤로 갑시다. 백일 호 뒤로.
헤헤. 니들은 다 뒤졌어.
야 저거
야!
뭐야?
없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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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베!
저거, 저거.
아,
와, 와, 와.
아, 얘기를 미리 했어야지. 아이!
그러니까, 아, 정말.
뭐야? 아 전화한다. 아이 누구야?
저것도 던지면 안 돼.
그냥 무조건 막 부수는 게 아니라니까요. 아, 도둑 처음 하시나?
아이 아유 아이고 미안합니다. 도둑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아,
처음인지라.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요.
<laughs>
확.
아이,
아, 좀 나이 든 사람이라 가지고 저 좀 경력직인 줄 알았더니만.
<laughs>
아이고, 아이고 선량하게 살았어요.
아니 도둑을 왜 이렇게 못해?
그러니까, 아, 커피 갖고 올게요.
아이고. 아이 어이.
에?
<laughs> 뒤졌다. 여기 노부부 집인 것 같은데.
뭐 뭐 뭐.
가, 그, 없애버리죠.
할배 친구야, 그래.
응, 없애버리죠.
그죠?
혼주를 내줍시다.
뭐야 이거?
언제 열어요?
아, 잠깐만, 잠깐만. 락픽이 좀 어렵네.
언제 열어요?
빨리 열어.
아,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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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겠어, 못하겠어.
아니 이, 이, 누가 뽑았어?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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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이, 이 사람 누가 뽑았어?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에헤이!
아, 제가 도둑이 처음이라.
그러니까.
아니 락비 이거 쉬워요.
언제 돼요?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네?
<laughs>
이게
야, 나오겠네, 나오겠어.
도대체, 도대체, 안 도망가요. 불 켰다, 불 켰다, 불 켰다, 불 켰다, 불 켰다, 불 켰다.
키 있게 되면 마우스가 그런 다음 잠금 장치가 아 뭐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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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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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아직 아직 하고 있는데.
아, 도대체, 도대체, 에이! 에이, 진짜 도대체, 진짜.
<laughs> 아니 아니 나 뭐야?
아, 나.
아 뭐야?
아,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아직 다 못 읽었어요 설명을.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설명을 읽고 있는데. 작은 티비! 작은 티비!
도대체, 거기서 뭐 하고 있어요?
작은 티비.
<laughs> 가져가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어, 어, 여기서 놓고 와야지. 롤로롤로롤로로 로로로롤로롤로로.
귀여우시네.
낙낙낙낙낙낙 낙나.
예? 낙낙?
낡은 라디오. 어, 나 존나 잘해 나 락비.
오케이, 오케이.
이십 달러?
아, 나 개잘해. 와, 나 개잘해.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나.
아, 씨발 뭐 아무것도 없는데 왜 잠가놨어 이 개새끼.
에. 어, 도시, 도시, 도시!
어! 제발 제발!
저것들이 저기 도둑 맞나 저거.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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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뭐, 뭐, 뭐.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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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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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야, 잠깐 여기 여기.
됐다, 됐다, 됐다. 갔다.
스마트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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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마트폰. 스마트폰, 스마트폰, 스마트폰. 아이고, 씨발.
우와!
아유, 씨발, 아유, 씨발, 아유, 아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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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도와줘! 아!
근데 저, 저 창문 한 번밖에 안 닫았어요, 댕균 씨.
아, 나 뒤질 뻔했네. 아!
댕균 씨가 닫은 거예요.
그래요?
네.
야, 이거 봐, 이거 봐.
야야야.
<laughs> 진짜. 이거 이거.
야 이거 한 사공팔공 내려놔.
우와.
거기 앞에 모니터 하나 더 있거든요. 차, 창, 창문 앞에.
우와.
어 놀래라. 아유 지나갈게요.
<laughs> 야, 이돈. <laughs>
왜요, 왜요, 왜요?
이 새끼야, 야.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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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laughs> 야, 내려놔.
아, 아니 도둑고 훔치지 말란 법 있습니까?
아, 그쵸, 그쵸.
아니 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야,
갖고 왔어요.
아, 잘했다, 잘했다. 내려놔봐, 얼마야? <laughs> 어이씨, 비싸네. 오백 원.
아, 왜 나 안 집혀, 씨.
뭐 하세요, 도대체? <laughs>
도둑이야. 도둑이야.
도둑놈이야.
도둑이야! 도둑이야! 도둑이야.
오케이, 바이.
도둑이야. 도둑이야.
도둑놈이야.
도둑이야! 도둑이야!
야, 양녀, 양녀야.
어?
고급 컴퓨터, 고급 컴퓨터 보자.
도둑이야.
진짜. 야, 대박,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도둑이야. 도둑이야. 씨발, 도둑이야.
맞아. 도둑이에요, 저. 도둑이에요, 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도둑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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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다, 아이고, 걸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해, 저기 누구야?
뭐 하는 거야? 뭐 개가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나, 나는 왜?
야, 그, 그, 그거를 하면 내가 못 나간다고.
아, 나는 왜 나 아무것도 안.
아이 그거를 씨.
<laughs>
아야 이 고급 컴퓨터인데
양녀야.
어?
그걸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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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야, 이 개새끼야!
하면 되지 않아.
왜? 야, 야, 좆됐다! 야, 이 새끼야!
<laughs> 양녀야.
야, 야, 야,
양녀야. 손님 왔다.
야, 제발, 제발,
손님 왔다고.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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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출발!
출발해, 출발해, 출발해.
잠깐, 잠깐, 잠깐.
출발해, 출발해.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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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잠깐, 잠깐. 아이, 잠깐만 있어봐라고. 아이, 정신.
어어어어어어.
야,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아!
야!
야! 살았다.
야, 이 개새끼!
살았다.
<laughs>
<laughs> 살았다.
아이씨.
살았다.
야, 이도원!
후.
<laughs>
후. 좋았는데요? 예?
댕균아, 준비됐어? 주먹질?
네.
어이, 아, 들고 올 수가 있네, 이게.
아니. 아, <laughs> 아, 존나 아파, 씨발. 아, 아, 아! 아니, 저거 제가 걸린 게 아닌지, 아니지 않아요? 으차.
뭐, 그럴 수 있죠, 뭐.
역시 내 마음 알아주는 건 댕균 씨밖에 없구만.
네?
야, 댕균이가 제일 열심히 팼어, 너.
그래.
<laughs> 너 존나 팼어.
그렇긴 하더라.
아, 네, 할 땐 열심히 해야죠.
<laughs> 그럼 열심히 한다, 댕균.
악녀야, 근데 옮겨라.
응. 어, 음?
가만히 있지 말고.
알았어. 어, <laughs> 타이가 왜?
어? 어? 저 버그, 저 큰일 났어요.
왜?
괜찮아요.
저 보이세요?
야! <laughs> 야, 어떻게 했어?
아니,
아, 저,
<laughs> 야!
야, 이, 씨.
뭐야, 왜?
야, 어떻게 했어?
아, 그림, 그림?
아니, 그냥, 아니, 그냥 드랍, 드랍 했는데 저기, 저기 가버렸어요.
야, 개지린다. 아유.
그게 되나?
그니까, 씨.
이거 못 먹어요.
야, 대단하다, 댕균아.
아, 나 이런, 힘이 너무 세가지고.
댕균아, 야구파트 하나 사줄게.
아, 저, 빠따 괜찮은데요?
이 녀석. 어.
야,
어, 이게 될래나?
됐어. 그럼 내가 들게.
네.
된다, 그거.
가자, 도훈아.
야, 통통통통 예 사오르.
예. 아!
어, 퉁퉁이 아니고 퉁퉁 싸우라고요.
까비.
아이, 퉁퉁이는 뭐야?
퉁퉁이 맞지 않아요?
통통 사오르.
뭐야, 퉁퉁이한테 당해볼래요?
근데 비신이 아니잖아요.
아, 잠깐만요. 댕균이랑 도원이 때려 눕히고.
네?
퉁퉁 불었잖아요.
아, 잠깐만요. 도원이는 필, 필수로 눕힌다. 너 도망가라.
<laughs> 도원씨.
넌 도망가라, 진짜로.
아, 아닌가요?
갑시다!
이거, 야, 누가 깝치면 말해.
할배요.
아, 아, 그걸, 응?
할배? 오케이.
나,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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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벤 부르르 부르르 바다피.
떠러러러러 떠러러러러러 사우루스.
<laughs> 야, 야, 창문 열어놔봐라.
아, 깜짝이야, 씨발.
여차하면 창문으로 도망가니.
아니, 변기를 변기를 왜?
아니, 문으로 도망가면 되지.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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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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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에?
어, 어, 어.
아, 뭐 하는 거야? 우리한테 뭐라 하더니?
어, 어, 어,
어.
어이, 봐.
그, 악녀야, 여기 계속 쫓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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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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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새끼야?
뒤에 경찰도 오고 있는데요?
오씨.
뒤에 경찰 있어요!
야, 경찰 있어, 경찰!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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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는다.
어.
제발, 제발, 제발. 아!
<laughs>
신명호?
이거 나, 놔두라고.
에? 왜요?
내 방망이 줘.
놔뒀어요.
아!
어? 야, 댕균이 죽었어. 야, 네가 가야 돼, 도원아.
경찰, 씨.
죽었어?
야, 야, 돈아, 니밖에 안 남았다.
경찰, 경찰, 경찰. 어, 도망가야 돼.
도, 도, 어, 도시, 어, 아!
아, 씨발. 어?
어이,
뭐야, 이 사람 뭐 경찰이야?
아니야, 경비원이 있어요.
그, 어이, 어이.
따로. 집에 경비원이 따로 있어.
쉣.
우리 다 잃었는데?
그래도 여기는 많잖아.
형, 형.
야, 우리 여기, 여기 부자야.
어? 헐. 그러네.
이거 다 팔면 사천 원 안 차요?
그걸 모르겠네요.
차, 차지 이건 다 팔면은.
차, 차긴 차일 텐데 좀 아깝지 않아?
응.
왜 아까워?
근데 좀 두 배 이벤트 하면은 좀.
무슨, 그러니까.
에이, 그거 너무, 그거 언제 뭐, 뭐가 될 줄 알고.
하긴 그렇긴 해. 다 팔자 그러면은.
그래, 아끼면 똥 돼요.
맞긴 해.
똥!
너무 다 넣지 말고. 너무 다 넣지 말라니까.
레버 내리고 싶다.
<laughs>
<laughs> 레버 내리고 싶다. 음.
꼈어요, 저. 호!
어, 까비.
뭐야?
천팔백 원 다 넣어야겠는데.
좀 더 많이 넣어야 되네.
어.
됐나 보다. 아닌가?
됐다.
아, 됐네, 됐어, 됐어.
됐다, 됐다. 넘었다, 넘었어, 넘었어.
골드 카드 보너스?
골드카드 보너스가
어, 뭐야?
아까 나 골드카드 있길래 집어넣었거든.
아, 약간 더 넣죠, 더 넣고 더 팔자. 왜냐면 십 퍼센트가 들어오거든. 십 퍼센트만 딱 우리한테. 어, 야, 지금은 십오 퍼센트다.
다 넣어 그냥? 아니 이거 사천 넘어, 넘으면 의미 없다며.
어, 근데 십오 퍼센트만 들어와. 다 이월이 안 될 뿐이야. 보내버릴게.
많이 걸었는데요? <clears throat>
오, 야, 우리 이천오백 원이야.
와, 이천오백 원 벌었어.
아, 다 그냥 다 넣을 걸 그랬나?
아, 그럴 거랬나?
머리핀이 뭐고?
이거 고급.
아!
아! 야, 돈아 왜 그래?
와.
아!
<laughs>
더 때려봐요, 더 때려봐요, 더 때려봐요, 더 때려봐요, 더 때려봐요. 더, 더 때려봐요, 더 때려봐요, 더 때려봐요.
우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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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씨.
아!
아니, 야, 빵, 빵망이로 은근 많이 때려야 되네?
야, 내 구글.
아니요, 저, 저 죽을랬는데요?
댕균씨, 댕균씨, 이 드론에 맞아봐요, 죽어요.
예?
아이고,
오, 안 죽었네.
맞다, 왜 이렇게 많아요?
뭐야, 빵망이 몇 개 산 거야, 미친놈아.
뭐, 뭐고? <laughs>
이씨.
왜 이렇게 많으셨어요?
<laughs> 어, 깜짝이야. 나 잘못 본 줄 알았네.
예라이.
나 한번 그냥 궁금해.
아이고, 아이고.
그, 이거 하면, 이거 하면 경찰 오면 경찰한테 존나 패보죠?
어이, 한번 경찰 패볼까? 네 명이서.
예.
경찰 어딨어? 나와.
야야야야, 야야야.
여집, 여집, 여집.
나와.
Lockpick, lockpick 없는데.
나왔나? 나왔나?
나와!
어딨나?
나와. 부서지나?
나와. 와,
오!
어, 부서지네?
부서진다.
들어, 들어, 들어. 패, 패, 패!
어이.
경찰에 신고해, 신고해.
야, 때리지 마라, 때리지 마라. 신고해라, 신고, 신고.
신고하게 더, 신고하게 더. 나가, 나가, 나가.
했다, 신고했다, 신고했다. 이제 패.
나, 나와.
아, 날 패면 안 돼.
아니, 아니, 여, 여자애가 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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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다.
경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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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준비해, 준비해, 준비해.
가까이부터, 가까이부터, 가까이부터.
좀비, 좀비.
씨발로 봐! 개새끼야! 짜!
오, 나이스.
<laughs> 야, 죽였어. 아!
야, 이 개새끼야. 야, 이놈아.
아!
야, 이 개새끼야.
나는 왜? 나는 왜?
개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됐다.
다! 저기, 저기, 저기!
야, 이놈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야, 이놈아. 야, 이놈아.
야!
야, 이놈아. 곤봉으로 다 가까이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와.
아, 나 왜,
하나 더.
짜!
어이, 잘한다.
하나 더, 하나 더.
잘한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짜! 짜! 짜!
저 어디가?
야, 어디 가나, 어디 가나, 어디 가나.
어디 어디가?
아, 잘, 잘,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라.
이양, 이양 물고 모른 척한다. 이양 물고.
예,
어.
예,
어.
오, 잘한다, 좋다, 좋다, 좋다.
어, 어, 겁나 잘 쏜다.
야, 개잘해,
어 nice nice nice. 총 총 총 총.
저, 저 이거 다, 다 태워.
개잘해, 개잘해.
총, 어, 총 나왔다, 총 나왔다.
야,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총알, 총알이 없어, 총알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
데이비드 뒤에 뒤에 뒤에.
아! 아니, 이거 총알이 없네.
아. 까비.
까비.
야, 재밌네 경찰 패는 거.
수고하셨습니다.
야, 문, 문 후드려 까가지고 문을 열어가지고 그러니까 부셔버리는 게 개웃기네.
부셔버리는 거.
근데 밝아보고 있었어.
그, 그러니까 그 사람
<laughs> 그게 더 어이가 없다. <laughs>
그 사람 얼마나 놀랐을까? <laughs> 일단 끄겠습니다.
<laughs> 네. 네. 재밌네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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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힘들어.